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일 인 신조에 보험 이력 십구만 원밖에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언제든 캠핑 차박을 즐길 수 있는 차량입니다. 이 인치업 바디업 튜닝도 되어 있어서 험로 주행도 문제없고요. 이십이 년 구월에 등록된 더뉴 렉스턴 스포츠칸 이 점 이 사륜 익스페디션 풀사양 모델입니다. 가장 인기 있는 아마조니아 그린 칼라의 실주행 이만 킬로미터대이고요. 이십칠 년 구월까지 엔진 미션 신차 보증도 받을 수 있습니다. 전면부에는 wind guard와 hood rack, 캐노피 top과 루프탑 텐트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차체 하단부에는 승하차 시에 편리한 정품 전동 사이드 발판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후측방 차선 이탈 긴급제동, 앞차 출발 알림, 경사로 밀림 방지, 험로 탈출 차동 기어와 쓰리디 view에 인포콘 내비와 브라운 가죽 인테리어 패키지까지 안전과 편의성도 모두 갖추었고요. 판매가는 삼천팔백만 원에 준비했습니다.